자, 수능특강 <clears throat> 십삼 단원 육 번 지문부터 또 해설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the contamination pathway. Contamination이라는 거는 이제 감염이라는 뜻인데 그 pathway는 감염이 되는 그 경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 감염 경로. In the first known case of an outbreak. 여기서 outbreak라는 거는 이제 밑에도 이제 키워드로 나오겠지만 이제 발병, 발발. 여기서는 이제 어떤 병이 감염되고 이런 거니까 outbreak를 발병, 발발이라고 하는데 outbreak는 무언가가 처음 발생되는 거. 그 모든 것들을 다 outbreak라고 합니다. Uh, associated with uh, imported mangoes is particularly paradoxical. Paradoxical이라는 단어도 이제 좀 중요한 단어인데 여기서 역설적이다. Paradoxical. 약간 웃긴다, 말이 안 된다. 약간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첫 번째 outbreak 사례에 그 감염 경로가 되게 이상하다. 에, 수입 망고. 자, in nineteen ninety-nine, seventy-eight people in the thirteen U S states. 미국 열세 개 주에 살고 있는 칠십팔 명의 사람들이 became ill, 아, 감염이 되었다는 거죠. From a common strain of Salmonella enterica. 살모넬라 enterica라고 써 있는데 뭐 이거를 알 필요는 없지만 살모넬라 균이라는 자체가 약간 식중독을 일으키는 식중독을 일으키는 살모넬라 균입니다. 이 살모넬라 균의 strain이라는 건 이제 뭐 균주라고 하는데 이거 알 필요 없어요. 이런 거는. 자, 그런 거에 감염이 되어서 식중독에 걸렸다는 거죠. fifteen patients were hospitalized and two died. 어, 이거 심각한 일이네. 두 명이 죽었고 열다섯 명이 병원 신세를 졌다. Hospitalized라고 해서 hospital이라고 하는 hospital 동사로 쓰였습니다. 동사 hospital. 병원으로 보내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hospitalized니까 hospitalize 병원으로 보내다, 병원에 집어넣다. 여기서 수동태로 쓰였으니까 병원에 입원되다라는 거죠. Investigate, investigators traced 추적했다. 망고를 어디까지? 아, 브라질에 있는 농장까지. They discovered that surprisingly no Europeans who had consumed mangoes from the same farm were affected. 그 똑같은 농장에서 망고를 먹은 사람들 who had consumed 음, 여기까지 관, 관계 대명사절이죠. 앞에 있는 European을 꾸며주고 had consumed라는 거는 과거 완료인데 예, 이거를 발견한 게 과거기 때문에 발견하기 전에 처먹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처먹은 게 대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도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는, 아무도 안 아팠다는 거죠. Investigators deduced. 자, deduce라는 거는 여기선 deduction, 음, 어떤 거를 어떤 결과를 도출해내다, 추론해내다 이런 뜻입니다. That the mangoes destined for the U S 여기까지. Destined for the U S가 망고를 꾸며주는 과거 분사구예요. 그래서 미국으로 향하는 destined, 예, 이제 목적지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미국으로 향하는 그런 망고들은 had probably absorbed, 과거 완료죠. 왜? 미국으로 향한 것도 과거니까 미국으로 향하기 전에 뭔가를 흡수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과거를 쓰이는 거죠. 과거 완료, 대과거다. 뭘 흡수해? The microbe, 미생물을, 어떤 세, 세균을 예, 미생물을 세, 흡수했다는 거야. As a result of hot water treatment used to fight off fruit flies. 자, hot water treatment가 뭐예요? 이제 뜨거운 물로 열, 어, 온수 열탕 처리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이제 온수로 온수로 이 농산물들을 이렇게 좀 세척하는 거. 왜? Used to fight off fruit flies. 이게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 과거 분사구입니다. 사용되는 이라는 거죠. 뭐에 사용돼? Fruit fly는 뭐냐? 초파리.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과일, 포도 껍데기 막 이런 데에 이렇게 알 까가지고 꼬여드는 그 빨간색 눈깔 가진 그 초파리. 예, 그 초파리를 fight off, 물치, 물리치기 위해서 사용되는 그런 열탕 소독의 결과로 어, 세균을 흡수를 했다는 거죠. 미생물을. 어, 오히려 음, 오히려 그런 거네요. 그 초파리를 쫓아내려고 하다가 망고가 오히려 더 안 좋아졌다는 거네. 살모넬라균이 생겼다. The treatment. The treatment는 이 방 바로 위에 나왔던 요 hot water treatment를 가리키는 거죠. 같은 거다. The treatment was required to meet, 자, meet U S standards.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떤 기준을 아, 충족시키다라는 뜻입니다. Meet는 standards barring produced produce carrying the Mediterranean fruit fly. 자, 이, 아, 이 안에도 또 있네. 자, 이 barring이 앞에 있는 standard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구인데 금지하는, 금지하는 이라는 뜻인데 그 produce가 농산물인데 그 농산물을 꾸미는 또 carrying이 또 있어요.
이거를 옮기는 농산물. 뭘 옮겨? 지중해 초파리를 옮기는 농산물을 금지하는 미국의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요구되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짝대기를 긋고 standards the European did not impose 하고 하는 거 보니까 예, 이거는 부가 구문입니다. 부가구, 부가 설명을 하는 거죠. 부가 구문. 이 standards에 대한, 이 기준에 대한 유에스 standard에 대한 부가 구문이죠. Standard 뒤에 여기 the Europeans did not impose는 앞에 있는 standard를 꾸며주는 관계 대명사절. 관계 대명사절입니다. 관계절. 그래서 유럽에서는 impose 시키지 않는, 시키다. 유럽에서는 시키지 않는 그런 기준이었다. 그러니까 미국만 그러는 거예요. 농산물을 수입할 때 농산물에다가 뜨거운 물로 이렇게 열탕 소독을 하는 거, 이거는 미국에서만 하는 거다. 유럽 사람들은 안 한다. The farmer had adopted the hot water treatment. 또 동사가 과거 완료죠. 대과거입니다. 왜? 이게 이 사건이 벌어지기 이전에 이거를 채택을 했으니까 uh, to avoid 뭐뭐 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뭘 피하기 위해? Employing cancer-causing pesticides to fight off the fruit flies. 자, employing이라는 거 동명사구 안에 이게 모두가 다 이게 들어가는데 이걸 피하는 겁니다. 이 동그라미로 친 이걸 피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 cancer causing 암을 유발하는 살충제를 사용하는 것을 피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암을 유발하는 살충제를 왜 쓰냐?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employing을 꾸며주는 거죠. 이거는 pesticides로 꾸민다고 봐도 상관이 없다, 사실. 초파리를 쫓아내는 살충제라고 해도 되고 초파리를 쫓아내기 위해 암을 유발하는 살충제를 사용하는 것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고 여기는 목적도 괜찮고 목적으로 봐도 되고 to부정사를 아니면 형용사로 봐도 되고 상관없다. 크게 상관없다. 근데 아, 이제 글의 약간 맥락과 논리적으로 그냥 일반적으로 하자면 이거는 목적으로 쓴 게 맞기는 하다. 자, but investigators uh, discovered that dipping the mangoes in hot water. 어, 망고를 dipping 소스죠. Dipping 찍다, 찍다, 아, 담그다.
망고를 뜨거운 물에 담그는 것은 then 그리고 나서 submerging them, 아 submerging them uh, submerging them in cool water before package, packing. 그러니까 그 냉수에 또 또 담궈. 냉수에 담그다. Submerge도 아마 나올 텐데 여기. 예, 담그다. Dipping은 이제 살짝 넣었다 빼는 거고 submerging은 그냥 아예 담그는 거고. 이 두 가지 행동, 네, 이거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거 하는 행동까지가 주어입니다. 두 가지가. 이게 뭘 시작했다? 뭘 시작했다. 예. 어떤 과정을 시작, 촉발시켰다라는, 이니시했다라는 거죠. 시작시켰다라는 거죠. In which gases inside the fruit contracted. 음, 이만큼이 돼야 되겠네. 아니다. 여기까지 끊어도 괜찮겠다. 요렇게. 그래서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 in을 쓰는 in which가 쓰였고 이 in은 contracted in 이 뒤에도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이, 이 과일이 예, contracted, 그 이 과일 안에 있는 가, 가스 기체가 수축했다라는 겁니다. 이 과정 안에서. 그러니까 in을 쓰는 거죠. In the process, process니까. 그래서 그것이 분사구문 그래서 그것이 에, 여기서는 바꿔 쓰자면 and로 써도 될 것 같고 as로 써도 될 것 같고 as 가스니까 as inside the fruit. 음, 사실은 과일이 빨아들이는 건데 as they drew라고 하면 되겠다. 사실은 과일 안에 있는 기체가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가스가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과일이 빨아들이는 거야. So the steps that farmer had taken.
To clear the mangoes of insects without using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스텝을 꾸며주는 관계사절. 그래서 여기 부분이 뭐뭐 하기 위해 망고를 깨끗하게 예, 발암물질을 사용하지 않고 망고를 깨끗하게 사- 만들기 위해서 했던 그 과정이 하기 위해. 자, 요거는 예, 발암물질이라고 아마 나올 것 같은데 예. Had ultimately provided, 최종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왜 궁극이라고 나왔냐? 궁극적으로 제공했다. 뭘 제공해? 이 pathogen, 병균의 침투를 제공했다. 예, 그딴 얘기입니다. 어려운 단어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 문장이네. 다음 칠 번 지문. 자, increasing urbanization. urbanization이라는 건 도시화입니다. 도시화. Urban이 도시예요. Country가 시골이고. 도시화. 늘어나고 있는 도시화는 특히 어디서? 쉼표 쉼표에서 삽입이죠. 특히 어디서? Developing world라는 건 developing countries. 개발 도상국이죠. Developed가 developed 하면 여긴 선진국. 왜? 이미 발전됐다는 거고 developing은 발전 중인. 그러니까 아직 개발 도상국이죠. 도상국. 후진국이라기보다는 개발 도상국. 예. 이런 증가하고 있는 도시화가 complicates, 더 복잡하게 만든다. 뭐를? The issue of secure and inexpensive food supplies. 안전하고 값싼 식, 식량 공급이라는 문제를 복잡하게 만든다라는 거. 어디서 봤던 내용인데 이거. Urbanization increases the demand of for surplus food. 자, surplus food는 잉여 음식. 잉여 음식, 여분 음식이라는 뜻이죠. 잉여 음식 생산이네요. 잉여 음식 생산의 demand, 수요를 늘린다.
And consequently, 그래서 결과적으로 the pressure on rural, rural이 이제 시골이에요, 시골. Pressure on the rural areas to produce more. 이 pressure를 꾸며줍니다. 형용사적인 용법이에요. 더 많이 생산하라는 그런 압력을 가한다라는 겁니다. 음, 그렇겠네요. 모든 사람들이 도시에 몰려 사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그냥 농사 짓고 살면 각자 자기 자기 텃밭에서 자기 먹고 싶은 만큼 먹고 살 만큼만 길러서 식량을 자급자족하면 되는데 도시화가 되다 보면 어, 식량을 과잉 생산을 하게 된다는 거네. 그럴 수 있겠네. 풍요롭게 산 사는 삶이 되면. To avoid high food price, 높은 식품 가격을 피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urban unrest, 에, 이 unrest는 불안이에요. 불안. 도시 불안을 막기 위해서 most government subsidizes food prices. 자, subsidize라는 거는 아 이게 보조금을 준다기보다는 보조금을 준다기보다 이게 약간 subsidize, subsidize 보조금을 준다. 여기서는 보조금을 준다라고 되어 있지만 지원하다, 약간 봐주다 이런 뜻도 있어요. Subsidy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uh, this has been the true uh, this has been true throughout history. 역사를 통틀어서 늘 그러했다라는 거죠. 대부분의 가, 그 정부가 에, 음식 식품 가격에 보조금을 지원한다라는 건 늘 그래왔다라는 거예요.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cheap food leads to the impoverishment. 아, impoverish는 이제 악화. 시골의 에, 약화. 시골 음 아니야 아니야. 음 빈곤화.
얘가 악화. Degradation은 이제 grade, 등급이 낮아진다라는 거니까 저등화, 저등, 저급화, 저급화. 아. Impoverish는 이제 빈곤하다는 뜻이라서 빈곤화. 그러니까 시골 사람들의 빈곤화와 시, 어, 저기 환경의 저, 저급화를 초래한다. 값싼 식품이. The initial response to agricultural development has been dramatic reduction in rural populations. 역사적으로 봐도 농업 발달의 첫 번째 결과는 뭐였냐? 항상 시골의 인구의 급격한 감소였다. 왜? 다 도시로 이주하니까. 그리고 나서 동격이, 동격이라기보다는 이제 부가구문이죠. A process that poses huge risks on social unrest in countries like China. 중국 같은 나라에서는 사회적 사회적 불안을 높일 수, 아주 사회적 불안에 아주 큰 위험성이 있는 그런 과정이다라는 거죠. 농업을 발전시키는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다라는 거네요. 이러한 변화가 well, this transition took a century. 한 백 년 걸렸대. 혹은 그 이상 걸렸대라는 거예요. 선진국에서는. 선진국에서는. 근데 이 개발도상국에서는 그게 너무 빨리 일어나고 있다. 훨씬 더 빠르게. 그래서 문제라는 거구나. Recently it has become apparent. 최근에는 여기서 it은 가주어고요. That절이 진주어죠. That market price for agriculture goods can no longer support rural population. 시장 가격이죠. 그러니까 농산물, 지금 최근에 농산물의 시장 가격이 더 이상 시골에 있는 주민들을 먹여 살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분명해졌다. 분명한, 눈에 보, 띄는, 보인다 이런 얘기죠. 이 문제는 is accentuated, 강조된다. 왜? As rural populations see the standing standard of living. 음, 아, 시골 사람들이 도시 사람들의 삶의 어떤 기준을, 생활 수준을 보기 때문에 그게 올라가는 걸 본다라는 거죠. 여기 C가 있고 지각동사 올라간다, 현재 분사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를 쓴 거죠. 그리고 그거를 emulated, 모방하려 모방하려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가 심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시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서 시골 사람들도 가, 그랑 똑같이 살고 싶어 하게 되면서 더 이상 시골에서 농사 짓고 살고 싶어 하지 않고 도시로 가기 때문에 시골의 약화를 들어줘서 농업 발전은 결국에는, 도시화는 결국에는 농업의 농업을 망하게 한다. 이런 얘기네요.